사랑의 법도. 종교 경전. 사랑은 이 강자와 거룩한 순환을 지배하는 위대한 법이며 이 물질 세계의 다양한 요소를 한데 묶는 유일한 힘이며 천계 내에서 체가 움직이는 방향을 잡아주는 최고의 자력이라. 사랑은 끝없고 무한한 힘, 우주 속에 숨어있는 미스터리와 함께 나타난다. 사랑은 인류의 치장한 몸 위에 있는 생명의 영혼이며 이 인간 세상에서 참된 문명의 설립자이며 모든 높은 곳을 향하는 인종과 국가에 대한 영원한 영광의 파편이다. 압둘 바하 바하이교. 사랑, 곧 신성 원리는 인간을 포함하는 우주의 부모이다. 과학과 건강 256 크리스천 사이언스. 한번 음하고 한번 양하는 것을 일로도라고 한다. 이러한 운행을 계속하는 것이 선이요, 이러한 운행을 이룩하는 것이 성이다. 어진 자는 이것을 보고 인이라 하고 지혜로운 자는 이것을 보고 지혜라고 하며 백성들은 날마다 사용하면서도 모른다. 그러므로 군자의 도가 드문 것이다. 인에서 드러나며 애용에 감추어져 만물을 고무하되 성인과 함께 근심하지 않으니 성대한 덕, 과, 위대한 사업 이 지극하게 된다. 풍부하게 소유함을 대업이라 이르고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성덕이라 이른다. 역경 계사전 1.5 유교.